이번 주제는 태종 이방원이 등장하는 드라마 최고 시청률 순위입니다. 11위 하녀들 최고 시청률 4.7% 태종 이방원 역의 안내상, 10위 나의나라 5% 넷플릭스 2450만 시간, 이방원 역의 장혁, 9위 조선구마사 7.3%, 이방원 역의 감우성, 8위 대풍수 10.8%, 이방원 역의 최태준, 7위 태종 이방원 11.7%, 이방원 역의 주상욱, 6위 장영실 14.1%, 이방원 역의 김영철, 5위 육룡이나르샤 17.3%, 이방원 역의 유아인, 4위 정도전 19.8%, 이방원 역의 안재모, 3위 대왕세종 23%, 이방원 역의 김영철, 2위 뿌리깊은나무 25.4%, 이방원 역의 백윤식, 1위 용의 눈물 49%, 이방원 역을 맡은 배우는 유동근입니다. 2025년 1월에 시작하는 드라마 원경에서 태종 이방원 역을 맡은 이현욱 배우의 멋진 모습을 기대합니다.